안녕하세요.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라연이와 함께 일상을 기록 중인 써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한 가지 알려드릴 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올려드린 영상을 한번 보시면 태안의 한 해수욕장에서 도다리 원투 낚시를 하고 왔죠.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대학생들이 맨발로 와서 해변에서 이렇게 걷기도 하고 앞에서 막 수영을 막 하는 바람에 저희가 낚시를 하다가 중간에 접고 오는 해프닝이 있었는데요. 그 영상을 저희가 올려드리고 나서 이제 한 구독자님한테 연락을 받았습니다. 사실은 태안의 모든 해수욕장이 낚시 금지다. 근데 낚시 금지라는 거를 알지 못하고 우리가 이렇게 영상을 그렇게 찍었는데, 일반적으로 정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우리 영상을 보면 해변에서 낚시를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 해변에서 다들 낚시를 하실 거 아니냐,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안 좋게 생각을 한다는 글이 올라오셔갖고, 저희가 작년에 이제 만리포 해수욕장에 갔을 때는 현수막이 이렇게 걸려 있었어요. 크게 여기가 낚시 금지다, 해수욕장에서 낚시하시면 안 된다, 현수막이 걸려 있었는데, 요번에 갔을 때는 바닷가에 갔는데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해수욕장에서. 그래서 해수욕장에서 낚시가 되나? 그래갖고 이제 라연이한테 제가 얘기를 해서 해수욕장에서 낚시를 할 수 있나 봐. 그래서 저희가 해수욕장을 다 주변을 다 돌아봤어요. 근데 낚시 금지 현수막이라든지 낚시 금지 표시라든지 이런 게 전혀 있지가 않고 그런 것들이 다 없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다 철수를 했다는 거는 낚시를 해도 된다는 거 아니야? 이래서 라연이랑 제가 이제 안일하게 해수욕장에서 낚시를 했는데요. 알고 보니까 태안의 해수욕장을 관리하는 태안 해수욕장 관리 규정이라는 게 있대요. 근데 그곳에 낚시 금지에 관한 법률이 2022년에 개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태안에 있는 모든 해수욕장에서는 낚시가 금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그거에 대한 정보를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태안 수산과에다가도 연락을 한번 해보고, 그리고 관광진흥과 관광마케팅팀, 그러니까 이제 태안의 해수욕장을 관리하시는 그 관리하는 팀에 이제 연락을 해서 이렇게 통화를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자세한 내용, 통화 내용을 이제 편집 없이 제가 통화한 거 이제 풀 버전으로 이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변에서 낚시를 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제가 들어서, 네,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사람들한테 좀 이렇게 영상으로도 좀 알려드리고 이러려고 지금, 예, 혹시 지금 통화하는 거를 제가 녹음을 해서 이렇게 그 관련 법규 같은 거를 좀 이렇게 사람들한테 알리는 영상을 찍고 싶은데 혹시 그게 가능할까요?
예, 예. 네. 네, 좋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좀 그 뭐지? 그 혹시 그 해변이 태안 해변은 전부 다 낚시가 금지가 돼 있는 건가요?
전부 다는 아니고요.
아, 네네.
저희가 이제 법상으로 정한 게 해수욕장으로 지정된 곳만이에요.
아, 그러면은 태안에 있는 해수욕장이면 그럼 학암포 해수욕장 뭐 이렇게 만리포 해수욕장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지도상에 해수욕장 표시가 돼 있는 거기만 낚시 금지라는 건가요?
그렇죠. 근데 태안군에 총 28개 해수욕장이 있어요.
네. 아, 네네.
네, 그래서 거기 있는 해변에서는 이제 낚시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혹시 해변이 아닌 그 혹시 만리포 같은 경우도 해수욕장이 있지만 방파제가 또 있잖아요.
네네.
그 혹시 방파제는 낚시를 해도 되는 건가요?
방파제에서는 낚시를 해도 되는데 저희가 이제 최초에 이 조례를 개정하게 된 계기가 해수욕장을 맨발로 걸으시는 분들이나 뭐 이제 간단하게 물놀이 하시는 분들이 발을 이제 낚싯바늘에 찔려서 다치거나 이런 일 때문에 저희가 개정을 하게 된 거거든요, 조례를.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아, 네. 네네.
네. 근데 이제 방파제 쪽이라고 하시면은 이제 그 해수욕장 바깥에 항구 쪽에 이제 왼쪽 얘기하시는 건데 이제 그 오른쪽에 이제 안쪽이 이제 해수욕장 구역은 아니에요.
네네. 네네네네. 해수욕장이니까. 네네.
예. 그런데 이제 저희가 개정하게 된 사유가 그 낚싯바늘이 어쨌든 바다에서 떠밀려 와서 해변에 이제 계속 생겨서 이제 발을 다치시는 거니까 그쪽에서도 이제 저희가 조례로 거기까지 포함하지는 않았지만 그쪽에서도 안 해주셨으면 싶죠.
음. 음음. 네네. 아, 그러면은 네 네.
다칠 위험이 있으니까요. 네.
그러면 혹시 그거를 만약에 그 뭐지 잘 지키지 않았을 때에 어떤 일이 생기는지에 대한 것도 또 말씀을 해 주셨으면.
네네. 네, 저희가 조례로 정해서 이제 과태료를 매기게 돼 있어요.
네.
저희가 과태료는 5만 원으로 설정을 해놨고요.
아, 네네.
네네. 그리고 해수욕장 법상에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준수사항에다가 이거를 추가를 한 거거든요.
네네. 아, 네.
그래서 준수사항을 지키지 않았을 시에 그 해수욕장에서 이제 나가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법상에 그렇게 지정이 돼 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낚시를 이제 하는 것을 그렇게 금지를 하고 있는 거죠.
네네. 아, 그러면은 인제 낚시를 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면 인제 각 담당 공무원분들이 강제적으로 낚시를 못하게 제재를 할 수가 있는 게 인제 그 법적으로 돼 있고, 만약에 그분들이 말을 안 들으면 그게 인제 과태료 5만 원이 부과가 될 수도 있고 이제 그렇다는 이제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인제 전체적으로는 태안군에 있는 22개 해수욕장에서, 그러니까 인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수영을 하고 해수욕을 할 수 있는 곳에서는 낚시를 하지 말라는 얘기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제가 태안 쪽에 이제 확인을 해본 결과 이제 결론을 말씀을 드리자면, 태안에 있는 해수욕장에서 낚시를 하시면 과태료 5만 원이 부과가 됩니다. 네, 과태료가 부과가 되는 건 현장 계도가 원칙이기 때문에 실제로 낚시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 여기서 낚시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그전에는 법안이 없었는데 2022년에 그게 생겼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관리하시는 분들이 가서, 담당 공무원 분들이 가서 낚시하시면 안 됩니다 하고 계도를 할 수가 있고, 만약에 그랬을 때 철수를 안 하시고 계속 낚시를 하시게 되면 과태료를 부과를 받으실 수 있다. 이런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 낚시 금지 구역에 대한 정확한 규정, 여기는 되고 여기는 안 되고 이거에 대한 게 헷갈리잖아요. 그러면 태안의 22개 해수욕장에서 낚시가 금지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그 해안의 해수욕장 22곳이 어디냐, 이거를 전부 다 우리가 다 일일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이해하기 쉬우신 거는 일반인들이 그 땅바닥이 이제 고운 모래일 경우에 맨발로 걸어 다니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해수욕장이 돌에 막 굴 같은 껍데기가 이렇게 많이 있고 저희가 생각하는 뻘하고 이런 게 섞여 있고 이런 지역은 맨발로 걸어 다니시질 않으시잖아요. 그런 데는 신발을 신고 다니시죠. 본인들도 이제 발이 다칠 수가 있으니까. 이제 그런 데는 괜찮고, 이제 모래사장, 완전히 해수욕장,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모래사장에 가면 맨발로 걷는 걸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맨발로 걸어 다니면서 다칠 위험이 있는 곳, 그러니까 그냥 딱 가서 보시고, 아, 여기는 모래사장이구나, 여기는 사람들이 맨발로 다닐 수 있겠다. 그런 데는 해수욕 하시는 분들이나 우리 가족들이 여름에 놀러 가면 해수욕 하다가 다칠 수가 있으니까 저희가 그거는 이제 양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저희가 영상으로 많은 분들을 만나다 보니까 저희는 실제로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희는 해변에서 낚시를 할 때 저희는 간조에 낚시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만조에 낚시를 한 적이 없고 한 번도 늘 간조에 낚시를 하고, 그리고 해변이기 때문에 모래사장이라서 채비가 터지는 일이 거의 없어요. 저희가 실제로 낚시를 하면서 저희가 3년, 4년 해변에서 낚시를 했을 때 진짜 단 한 번도 채비가 터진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바늘이 터지는 경우는 낚시를 해서 오다가 터지는 경우가 아니고, 이제 물고기를 잡은 다음에 걔가 너무 많이 삼켜서 저희가 그거 바늘 인위적으로 저희가 자르는 경우, 그러니까 도다리의 입속에 도다리의 바늘이 있어서 자르는 경우, 그럴 때 이제 저희가 바늘을 그렇게 사용을 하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낚시가 끝나고 나면 바늘을 잘라 버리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잘랐을 때 그냥 바닥에 버리지 말고 그거를 이제 가져가셔야 된다, 이렇게 항상 영상에다가 그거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그거를 이렇게 자세히 안 보시는 분들, 그리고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고, 그래서 우리가 해변에서 낚시를 하게 되면 해변에서 낚시를 할 수 있구나, 괜찮구나, 그럼 도다리 잡을 수가 있구나, 이 정도만 이해를 하시고 그냥 낚시를 가게 되면 만조에 낚시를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만조 같은 경우는 물이 많이 앞에 들어와 있고 해변 완전 가까이잖아요. 거기서 낚시를 하다가 만약에 채비가 터지거나 바늘이 떨어지거나 그랬을 경우 해수욕을 하는 사람들한테 직접적으로 영향이 많이 있는 거죠. 실제로 그래서 이제 바늘을 다치게 돼서 이런 지금 상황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는 해수욕장에서 맨발로 걸어 다니시는 분들을 위해서 낚시는 자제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도 이제 봄에 도다리 시즌이 되면 해수욕장에서 낚시를 많이 해 왔는데요. 앞으로는 해수욕장에서는 낚시를 잘 못할 것 같고 방파제나 갯바위권 아니면은 뭐 다른 여러 가지 포인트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요번 영상은 좀 무거운 영상이 됐지만 이제 태안에 있는 해수욕장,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걸어 다닐 수 있는 그 모래사장 이런 데서는 낚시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